안녕하세요, 유니TV입니다. 오늘은 초콜릿 먹방을 해볼게요.
무슨 초콜릿?
펭수 초콜릿 먹방을 해볼게요.
안녕하세요.
속상해, 미안해. 미안해, 펭수야. 우리 동네 빵집에서 파는 이 펭수 초콜릿 정말 맛있네요. 뭐라고요? 제가 예쁘다고요?
아닌데요?
감사합니다.
안 예쁜데요? 여러분들 이거 아니요, 싫어요 눌러주세요.
물 먹고
물, 물, 물. 엄마 물. 안녕하세요. 에이, 더러워요.
인사해야지. 천천히 먹어.
맛있네요. 정말로 맛있어요. 안녕.
안녕하세요. 저는 <laughs> 예훈입니다. 저는 이미 저걸 다 먹었어요. 유유. 아깝네요.
펭수야, 정말 미안해.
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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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예훈.